일선교회에 있을 때 어떤 신자의 방문 요청을 받았습니다. 어머니께서 귀신이 들렸다고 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를 만났을 때 그 부인은 누나가 불쌍해서 찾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딸이 그 말을 듣고는 얼마 전에 외삼촌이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죽은 동생이 누나에게 돌아왔을 리가 없습니다. 얼른 전도서 9장 5절을 펴서 읽어줬습니다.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죽은 자를 가장하거나 사칭하는 것은 사단의 짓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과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아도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기도 합니다. 무덤에 내려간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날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